누나 엄마한테 약타 해줘, 약타.
안녕.
약타.
역사.
약타. 엄마 못생겨서 엄마 뺀지.
빵빵. 벤치.
돈이 엄마도 태워주세요. 엄마 타 해봐.
안 돼.
안 돼.
엄마 안 태워줄 거야? 엄마는 걸어와 해.
가야와. 가야. 나.
자리 없어. 도인이 안녕 안녕 해줘.
깍깍지.
도인아 여기 어디야?
자동차 무요.
우와, 멋지네.
돈이 어디 왔어요?
자동차 무요.
저 뭐야?
친구 차.
친구 차도 있지.
야, 이건 뭐야?
도인아, 이 송강 아저씨가 탔던 차네.
차는 뭐야?
시.
택시지, 택시.
뿡, 나야요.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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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친구 차네.
우와, 이 각그랜드 각그랜드.
나야요. 뿡, 뿡, 나야요. 뿡, 뿡, 나요. 배 있다, 배!
배 있네, 배.
까치!
버스도 있고. 도인아, 저 앞에 가보자. 우와, 차 멋지네. 배 조심하고.
세계 최초의 자동차가 독일의 벤츠 자동차.
창업자가 만들어.
멋지네. 우와, 이거 옛날 그 아저씨 그 할아버지랑 닮았다.
도인아, 도인이 참 좋아하는 자동차 아니야? 어.
이거 안 좋아하는데.
옛날 자동차라서 또 아니라.
도인이가 자기가
우와, 도인아 이런 거 봐봐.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자동차야. 우와, 멋지다, 맞지, 도인아.
와, 도윤아 엔진 봐, 엔진. 안에 이거 엔진 봐, 도윤아. 우와.
자동차 안에가 이렇게 생겼대.
자동차 안에가 이렇게 생겨서 이게 엔진이야, 도윤아.
엔진
이게 엔진이라는 거야. 자동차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심장 역할하는 엔진이야.
자동차 이 차는 자동차에
제조사가 포드네. 와, 이거 쉐보레다, 마누라. 쉐보레 차.
세쿠치
도윤아, 이거 아빠 차 조상님이다. 완전 조상님이다. 1924년도래. 우와. 우와, 봐봐. 우와, 자동차 수 많다. 와, 도윤아, 이거 벤틀리다, 벤틀리. 벤틀리 자동차야. 우와. 이거는
이 차는 엔진 없어.
엔진? 엔진 요 안에 있어, 도윤아. 엔진이 여기 있어, 엔진. 아까 그거는 엔진이 보였지? 다른 차들은 지금 엔진이 안 보이네. 도윤이 이런 거 아빠 자동차 사줄 거야? 돈 많이 벌면 아빠 자동차 사줄 거야? 우와, 좋겠네, 우리 아빠. 엄마 자동차 사줄 거야? 엄마 사줄 거야?
뭐 사줄 거야? 맨날 토니만 사줘.
포니 아니야, 포니.
자동차 사러 가라.
포니 2! 와, 여기도 경치도 되게 좋네. 맞지? 나중에 밑에 가서 좀 놀자, 뛰어놀자. 이거 티커도 있네.
치역
저건 이름이 뭐냐? K360 이네. 귀엽게 생겼네. 포니, 포니 2. 도윤이 아빠랑 동생은 저렇게 걸어 다니는데 도윤이는 왜 아빠랑 이렇게 아빠한테 안겨가? 도윤이 부끄럽다. 동생은 저렇게 걸어가는데. 우와, 참 멋지다, 맞지? 도윤아.
여기는 올라가서 없어.
저기는 올라갈 수 없지.
여기도
여기도 맞지?
올라가서 아빠. 여기는 올라가서 있어.
저기는 올라갈 수 있지. 나중에 저기 올라가 보자. 와, 자동차 많다. 이게
어, 여기 아빠 차,
아빠 차 있어?
여기 저기.
여기도 한번 찍어보자. 여기 사람들 보여주게. 자동차 박물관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여주자.
도윤이 어디 가는 거야? 빵빵 어디 가는 거예요?
와, 우리 도희 운전 잘하네.
도윤이 운전하는 거 아빠 타볼까?
흔들흔들한다, 차가.
도윤이 운전해! 도윤이 어디 가는 거야? 기아도 있네? 도윤이 기아도 한번 만져봐. 도윤이 아빠랑 드라이브 갈까? 어디 갈까 드라이브? 어? 누구 만나러 갈까? 태연이 만나러 갈까? 태연이 만나러 가자. 출발! 도윤이 엄마 보고 출발해줘.
도바이.
출발!
제발.
오. 엄마 안녕. 도윤아 엄마한테 야타 해줘. 야타.
안녕.
야타.
역사.
야타. 엄마 못생겨서 엄마 뺀지?
역사. 벤치.
엄마 못생겼잖아, 맞지? 엄마 뺀지?
벤치.
도윤이 엄마도 태워주세요. 엄마 타 해봐요.
안 돼.
안 돼.
엄마 안 태워줄 거야? 엄마는 걸어와 해.
가요. 기다려.
자리 없어. 도윤아 여기 엄마 뒤에 타도 되겠는데?
오, 냉정하네, 김도윤.
엄마 뒤에 태워주면 할까?
기타요.
뒤에 타?
엄마 뒤에 타? 뒤에 타서 엄마 설거지 해?
어디 갈까 도윤이? 운전해서? 어? 도윤이 어디 가고 싶어? 운전해서 도윤이가?
다 마고요.
밥 먹으러 가고 싶어? 도윤이가 운전해서 갈 거야. 우와, 멋지네 도윤이.
시계, 시계, 시계.
사장님 내리실 거예요? 뭐 내려줄게요. 뿅.
타봐.
아이고 사장님 내리세요.
나 마구요 좋다겠다.
야, 도착했어. 밥 먹으러 도착했어 우리 도윤이. 됐다. 우와 이거 도윤아. 우와 이 대통령 차다 이거. 크라이슬러. 우와 우와 박정희가 타고 다니던 차래 이거.
이게 뭐래요, 이거?
응, 우와.
현대차들을 좀
이거 스포츠카다. 도윤아, 일로 와봐. 재규어다, 재규어. 도윤아, 이거 재규어 차래.
돈에 엄마 이거 사줘. 엄마 이거 사줘. 멋지다.
도윤아, 그거 엄마 사줄 거야. 재규어 차인데. 엄청 비쌀 건데. 엄마 사줄 수 있어?
디자인이 정말 특이하다.
저희
경주용 차네.
간수요.
경주할 때 차는
엄마 여기 다양해요.
아, 이거 귀엽다. 이거 맞지, 도윤아. 개구리처럼 생겼네. 봐봐, 도윤아. 차 봐봐. 개구리처럼 생겼지?
이거 개구리 자동차.
이건 더 작네. 이거 포르쉐네, 포르쉐.
도대체가
우와, 봐봐, 도윤아. 우와, 이거 무슨 차야, 도윤이? 어?
카레이서들이
우와.
바나나 자동차.
어?
바나나 자동차.
바나나 자동차 이게? 봐봐, 도윤아, 이게 바나나 자동차야? 우와, 왜 바나나 자동차야?
이거 나영아니 하치키 자동차.
이건 F1이네. 아, F3네. 이건 F3.
안 너무
이게 F1인가?
이거 멍청했고.
자동차 보자.
의자 없어?
와, 자동차 멋지네, 도윤이.
멋있다.
도윤아, 우와, 최고! 최고! 너 아빠 타볼까? 와, 블럭 있네. 아, 더워라. 도윤아, 소방선 어딨어?
어이!
소방차.
007차다, 007차. 멋진 차들 많네.
아빠요 오세요. 아빠요 오세요. 아빠요 오세요. 이거 보세요.
그거 아니야. 그냥 그거 아니야. 비싸서 제일 비싼 거 보러.
와, 이 엄청 비싸네. 바가지 이빠이네. 그래, 이건 아닌 것 같다. 딴 데 가서 사자.
너무 비싸지? 여기서 사야 해, 도윤아.
도윤아, 여기서 사야 되는 거야.
여기서 하나만 사. 끝에 거 사지 말고.
자동차 사달라고만 하지 자동차 별로 안 보네요.